대학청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느덧 이제 요것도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요. 여러분 어떻게 좀 따라오실 만한가요? 따라오시기 좀 어려우면 이렇게 영상이니까 계속 리뷰를 좀 해보시면서 오시면 여러분들의 신앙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지난주에는 작정의 정의에 대해서 좀 함께 살펴보았죠. 작정에는 목적과 뜻이 있다고 얘기를 했고, 또 우리에게는 뜻과 계획이 또 다르다라는 사실도 좀 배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작정이 창조와 섭리로 이루어진 작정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좀 이제 지나서 좀 더 설명을 한다고 했죠. 오늘은 그 이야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혹시 이 부분이 좀 이해가 되지 않았다면 저번 주 강의를 좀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이제 창조에 대해서 좀 함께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창조를 얘기를 하다 보면 늘 이런 질문들이 좀 있을 수 있어요. 창조가 과학적으로 말이 안 되는데 뭐 이제 사실로 믿어야 되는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학교를 다니면 학교에서 배우는 것과 뭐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이 좀 다를 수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질문을 하기도 했는데요. 이런 것들, 또 사람이 자연을 지배할 권리를 주셨다는 이제 기독교의 가르침 때문에 생태계가 함부로 파괴되고 훼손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이야기들도 좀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창조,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좀 나눠볼 건데요. 우리 웨스트민스터 소요리 문답 또 9번째 문항과 10번째 문항 좀 보고 오시죠. 하나님의 작정은 두 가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하나는 창조이고 하나는 섭리라고 했습니다. 오늘은 이 두 가지 중에 창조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 건데요. 창조는 하나님이 무엇을 얼마만큼 만드셨냐, 이런 거에 사실 큰 관심을 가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엇을, 돈을 얼마만큼 쌓았냐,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있는데, 물론 하나님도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은 있겠지만 중요한 사실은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사실은 전혀 없는 상태에서 존재라는 것을 만드신 거예요. 그러니까 무생물에서 생물도 아니고 없는 상태에서 만드셨다. 이것이 창조의 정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과학자들이나 발명가들 이런 사람들은 기본적인 재료를 가지고 무엇인가를 만들게 되죠. 그러니까 기본 원료가 있어야 그걸 가지고 제품을 만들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고, 특히 말씀으로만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모든 것이 좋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하나님은 세상을 왜 만드셨을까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나님이 심심하거나 외로워서 인간을 만들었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일부 종교에서는 힘든 일을 시키기 위해서 인간을 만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없다고 해서 외로우신 분도 아니고 또 심심하신 분도 아니에요. 사실 인간이 얼마나 말썽을 많이 피웁니까? 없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인간을 만드신 목적, 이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맨 처음에는 결과가 아주 좋았습니다. 성경은 아주 좋았더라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좋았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생각하는 좋았다의 개념은 좀 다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매우 좋았다라는 이 하나님의 개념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개념입니다. 우리가 좋았다라는 것은 우리가 기분이 좋거나 여러 가지 감정적인 것이나 여러 가지 좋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근데 이 좋았다보다 훨씬 더 뛰어넘는 좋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직접적으로 비교하기에, 우리가 좋았다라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비교하기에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은 여전히 변함이 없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좀 알아둘 필요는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창조를 이야기할 때 늘 진화론이랑 섞어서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 창조에 대한 문제와 진화에 대한 문제가 어떻게 보면 첨예하게 대립하기 때문이죠. 우리가 배울 때도 하나님 말씀을 창조했다, 이 땅에서 진화가 됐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 두 가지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우리가 배웠던, 학교에서 배웠던 것은 진화론, 교회에서 배웠던 것은 창조론 이렇게 있는데요. 여러분들 이것이 맞을까요? 사실 창조론의 반대는 진화론이 아닙니다. 굉장히 놀랍죠? 창조와 이런 문제는 사실 누가의 문제예요. 그러니까 창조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 라는 거고, 이거에 대한 반대는 우연히 이 땅이 만들어졌다라고 보는 견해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연히 만들어졌다라는 견해가 무조건 진화론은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이 땅이 만들어졌는가에 대해서 그것도 이제 진화론도 어떻게 한 방법이라고 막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고, 또 창조되었다 말씀으로 이런 한 방법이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여러분, 진화론 역시도 넓게 보면 이 땅이 만들어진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역시 이것도 이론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수만 가지 이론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접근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진화론이 무조건 맞다, 이것도 틀린 거고요. 또 아니다, 이것도 틀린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그 방법을 어떻게 사용했는지는 우리가 알기가 어려운 거죠. 그래서 이것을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요. 그런데 이를 토대로 과학은 무조건 악마의 학문이다, 과학은 무조건 틀렸다, 잘못됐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미 과학의 혜택을 누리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이렇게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영상을 볼 수 있는 것도 과학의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이미 그렇게 과학의 혜택을 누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나 이제 신학과 과학은 분명히 차이가 크고 격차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 시작점 자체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 접점을 찾으려는 시도는 계속해야 되지만 서로를 부정하고 비난하는 태도는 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전에는 신학과 과학이 같이 하나였던 시대가 있었는데 계몽주의가 지나고 나면서 자연스럽게 과학과 신학이 멀어지게 되었죠. 접점이 틀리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좀 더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됩니다. 다음은 이제 10번째 문항인데요. 성경은 창조를 설명할 때 사람에 대해서 좀 더 큰 비중을 가지고 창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창조물과 좀 차이가 있기 때문인데요. 다른 창조물은 그냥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셨지만 사람은 손으로 직접 빚으셨고 창조 전체의 클라이막스가 사람을 창조하면서 끝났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서 창조되었어요. 그래서 그 형상에는 거룩과 공의와 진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인간에게도 있죠. 그런데 인간이 죄로 범죄함으로 이러한 형상을 잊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왜곡되게 바라보게 되는 거죠. 교회를 다니거나 다니지 않거나 모두 인간이라면 이런 형상을 가지고 있지만 잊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비기독교인들은 기독교인을 보고 야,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그래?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 것은 우리에게 이러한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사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그들과 다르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어쩌면 똑같이 보일 때도 있죠. 그러나 성경은 우리 교회의 모임이 성도들의 모임, 다시 말해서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과정 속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완전한 회복이 이루어지겠지만 우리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 예수님이 다시 오시면 완전히 회복될 그 모습 가운데 있는 거죠.
물론 우리가 그렇다고 해서 인생을 막 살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우리 여전히 말씀을 통해서 계속 바꿔나가기 위해 노력을 해야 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은 이 땅을, 인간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께서 이 땅을 우리에게 청지기로 보내셨는데요. 이 청지기는 그러니까 마음대로 막 하라는 주인의 의식이 아니라 이 땅을 계속 지속 가능하도록 관리하고 우리에게 위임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통치권을 주신 거고 우리는 이 땅을 통치권을 위임을 받은 거죠. 처음에는 아담은 굉장히 잘 사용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양한 동물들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는데요. 이 이름을 붙여주었다는 사실은 이 사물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있다는 것을 전제합니다. 그러나 죄로 인해서 이러한 지식들이 모두 왜곡되어 버렸던 거죠. 최근 들어서 과학이 발달하고 지식이 고도화되면서 우리는 이 지식을 우리가 많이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전히 우리는 지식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겸손하게 살아야 합니다. 당장 우리가 좀 뭐라도 된다고 무분별한 행동은요, 결국 우리가 좋은 통치자, 좋은 관리자, 좋은 청지기가 되는 자세는 아닌 거예요. 자연을 마음대로 우리가 쓰는 게 아니라 자연을 잘 가꾸고 자연을 잘 보존해야 된다는 사실도 우리에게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어요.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죠. 남자와 여자가 나뉘는 건 서로 뻔한데요. 여기서 중요한 건 결혼제도입니다. 하나님이 이 땅을 창조하실 때 가장 먼저 만든 제도가 결혼제도였어요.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만나서 하나가 되고 또 한 방향으로 걷는 건요, 거의 기적과도 같아요. 가정은 단순히 잘 먹고 잘 살고 아이를 잘 낳는 게 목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다시 말해서 모든 생명과 또 피조물을 주관할 사명을 각 가정에게 주셨고, 그 각 가정은 청지기로서 그 삶을 살아가도록 요청받았습니다. 가족 구성원들의 성장을 돕고 또 하나님께서 주신 그 가족을 잘 가꾸어 나가는 것, 이런 것들로 하나님께서 가족을 만드셨고 또 우리를 살아가게 하셨다는 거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시도록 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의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작정을 보여주셨습니다. 특히 인간의 창조가 결정적이죠. 우리는 이 땅을 주인으로서 우리가 함부로 막 해도 되는 존재가 아닌 청지기로서의 삶을 부여받았습니다. 인간이 조금 지식이 많고 좀 뭐라도 된 것처럼 교만해져서 결국 이런 코로나 사태나 또 여러 가지 인간의 욕심 때문에 여러 가지 질병들이나 또 지구의 온난화나 또 지구의 파괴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본래 모습으로 돌아가기 위해서 이 땅을 청지기로서 잘 관리하고 또 다음에 잘 넘겨줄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창조에 대해서 좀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하나님께서 정말 작정하시고 창조하시고 또 이 창조를 통해서 우리 인간에게 또 주고자 하는 바가 무엇인지 오늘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을 통해서 함께 살펴보았던 귀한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